저희가 아무래도 비절개 수술법이 절개보다는 좀 고가의 수술입니다. 왜냐하면 결과가 훨씬 더 좋아서는 아니고 과정 자체 그다음에 시간 자체가 좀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비싸죠. 저희 생각은 그래서 만약에 같은 결과를 나타낸다면 비용을 더 많이 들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일단 절개를 먼저 권하고, 요 절개 여러 가지를 설명드리고 절개를 못할 이유가 특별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우, 난 칼 대는 거 너무 싫고 흉나는 거 너무 싫다. 그럼 비절개로 그때 가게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 환자분들이 결정을 못하고 오셨을 때, 그때는 절개를 못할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비절개를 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절개는 아무래도 절개보다는 좀 덜 파괴적이고 마음도 좀 편하고 시술적인 마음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이 편하다 그러면 비절개를 해드리고, 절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전적인 방법이지 않느냐, 그리고 비절개보다는 생착률이 더 떨어질 이유는 없지 않느냐, 그 다음 비용도 비절개보다는 그래도 좋지 않느냐 해서 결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게 결과가 더 좋은가, 이제는 비절개의 생착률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절개와 비절개의 결과는 같다라는 가정하에 시작을 합니다. 뭐 한 10년 전만 해도 이제 비절개가 처음 시작되고 세팅이 덜 됐을 때는 생착률의 문제가 있었죠. 요 진피, 그 다음에 그 밑에서 우리가 커팅을 할 때 펀치로 할 때 잘리는 케이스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는 다 극복이 됐다고 생각하고 결과는 거의 같기 때문에 의학적인 문제보다는 심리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에 의해서 결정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근데 아주 가끔씩 우리가 이제 후두부, 공여부를 보면 과거에 절개를 했던 분들이든지 아니면 두피가 굉장히 딱딱하든지 아니면 밀도가 너무 적든지 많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절개와 비절개를 환자분들이 정해 오셨지만 저희가 다르게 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의 어떤 요구, 그 다음에 의학적인 바탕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